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파이코인의 원론적인 내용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이전 시간에는 최근 근황에 대해서 좀 다뤄봤으니까 원론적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할 건데, 자, 이번 내용에 다룰 내용은 인도의 영어 주간지인 오픈에서 파이코인을 다룬 기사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저는 미래에 인도가 가지게 될 인구수의 힘은 곧 유저의 힘이라고 보는데, 이것 때문에 인도 시장을 노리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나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앞으로 이 인도 시장에서 발생될 많은 기대되는 파워는 어마무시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파이 네트워크의 인도 시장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조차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기사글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빨간 글자 밑줄을 쳐놓은 부분을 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델리에서 열리는 소위 pi 커뮤니티 모임에서 셀카를 찍고 pi 네트워크의 설립자 니콜라스 코칼리스의 초상화를 배경으로 pi 매니아 몇 명이 도시에서 다채로운 축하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코칼리스는 중국 2호에서 인쇄된 포스터에 나오는 인도신들이 후광처럼 그 그림에서 머리 주위에 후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말이나 2023년 초에 공개될 mainnet을 앞두고 현재 인도에서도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엄청난 소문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Mainnet은 오픈, 라이브 블록체인 네트워크 디지털 분산 공개 원장이 실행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mainnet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에 대한 대화에서 가장 좋아하는 용어인 버즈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배포된 암호화폐로 간주되는 것에 대한 세계적인 열광을 반영합니다. 아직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되지는 않지만 곧 거래될 예정이며, 이는 많은 pioneer가 새로운 아이폰 출시에 해당하는 암호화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열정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가 아이폰 출시와 맞먹는 이런 센세이션을 불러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내용이겠죠. 자, 다음으로는 암호화폐 가격이 사상 최저 수준으로 급락한 전세계 암호화폐 싸움 3개월 후 자동차, 세탁기, 스마트폰, 호텔 예약을 포함한 상품이 소셜미디어 전반에 걸쳐 이 나이지리아의 마을에서 도시까지 파이와 교환하는 판매되는 상품에 대한 광고가 이런저런 곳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고, 파이는 crypto 시장에 상장이 되면 기념비적인 수준에 도달할 것이라는 추측이 pioneer 사이에서 만연하게 소문이 퍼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북 마케도니아의 한 호텔에서는 파이코인 0.000228개의 파이코인에 숙박을 머무를 수 있다는 그런 내용들도 봤을 때 다양한 이런 기업들과 그리고 상점들이 이런 pi 가치를 책정을 해서 거래 중이라는 내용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흥분 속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통한 물물 교환 및 P2P 거래를 위해 소셜 미디어 및 messaging 플랫폼을 변함없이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트위터에서 이런 파이코인을 열심히 커뮤니티 확장에 힘쓰고 있다. 이 내용도 적혀 있고, 그리고 개인 간 거래, 그 물물 교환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서 pi network 생태계를 확장 중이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2개월 전 폐쇄형 mainnet이 시작된 이후 KYC 방식의 pioneer 사이에서 거의 450만 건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이제 질문을 하고 답변하는 형식으로 적혀 있는데 파이가 유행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확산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일반인이 암호화 및 블록체인 기술에 액세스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 목표였으며 3,500만 명 이상의 활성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pioneer는 올해 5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93%가 거주하는 230개의 국가 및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트워크는 폐쇄된 mainnet 단계에 있으므로 KYC pioneer가 채굴된 코인을 각자의 지갑으로 옮기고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migration 합니다. 라고 적혀 있죠. 폐쇄형 mainnet 기간은 open mainnet 전에 네트워크의 탄력성을 테스트하고 미세 조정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백서는 거래를 위한 분산형 디지털 원장 세계에 대한 비트코인의 기여를 칭찬하지만 광범위한 사람들에게 액세스를 보장할 수 없다는 점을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황을 제공하기 위해 현재 모든 비트코인의 87%가 네트워크의 1% 소유입니다. 라고 백서에 나와 있습니다. 계산은 에너지 소모가 많고 서버를 수용하려면 에어컨이 완비된 넓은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합의 메커니즘의 작업 증명 프로토콜과 달리 이제 전 지역에 걸친 파이 네트워크의 대량 채택은 이제 많은 지역에서 그 방식이 채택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라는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자, 흥미롭게도 업계 관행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파이 네트워크는 대규모 프로젝트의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ICO를 진행하지 않았다는 점까지 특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파이 네트워크는 소수에게 할당되어 있는 이 비트코인과는 달리 또한 POW 방식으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 비트코인과는 또 달리 파이 네트워크는 친환경적인 채굴 방식을 도입하고 그리고 많은 유저들, 가장 많은 이 개척자들을 보유함으로써 이 파이코인을 확장시키겠다, 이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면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립자들도 규칙과 규정을 준수하는 것에 관련하여 그러한 대량 채택의 많은 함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이가 pioneer를 위한 세계 최대의 기본 KYC 솔루션을 출시한 이유입니다. 라고 적혀있죠. 그러니까 이 내용이 뭐냐면 파이코어 팀도 역시나 이 많은 유저들을 보유하고 있는다는 것은 어쨌든 좀 문제점도 많이 발생할 것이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솔루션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의 대표적인 예시가 이 KYC 솔루션이다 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지금 생각했을 때 요즘 KYC 관련돼서 말이 많지만 일단 이 파이코어 팀이 가지고 있는 이 KYC 솔루션은 앞으로 센세이션을 불러올 그런 혁신적인 기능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센세이션이 될지는 시간이 흘러보고 이 AI가 어떻게 반응을 하고 KYC 인증이 가속도가 어떻게 붙어 나갈지에 대해서 판단이 될 것 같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이 파이코어 팀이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디자인 측면은 비트코인과 달리 기업이 pi mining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파이는 아마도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과 같이 암호화 리더를 훨씬 능가하는 가장 많은 수의 노드를 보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노드는 합의에 따라 거래를 승인하고 디지털 원장을 업데이트하는 노드이기 때문에 블록체인 중추를 형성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유저 수가 많을수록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다. 그게 곧 노드의 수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예를 들어 인도의 디지털 지불의 경우와 같이 글로벌 침체 시나리오가 pi 네트워크의 신의 선물처럼 보인다고 믿습니다. 라고 적혀 있죠. 그는 경제 상황이 무너지고 정부 은행에 대한 불신, 힘들게 번 개인의 부의 침식, 이 모든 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옵션과 대안을 찾도록 하고 있으며 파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잘 들어맞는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중국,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및 심지어 파이의 채택이 인도와 같은 인구가 많은 곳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제 정기적인 행사가 되어 인기와 채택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파이는 암호화 마이닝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출 수 있었지만, 아니, 있었지만이 아니고요. 낮출 수 있지만, 그리고 물리적 또는 디지털 세계의 모든 혁명과 마찬가지로 반발도 하늘을 찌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 파이 네트워크가 가장 널리 확장이 됐고, 그리고 인기도 많은 곳, 결국 인구수가 많기 때문이라고도 살펴볼 수가 있겠지만, 개발도상국 자체에서 인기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유도 여기 적혀 있다시피 pi 네트워크는 글로벌 경기 침체의 시나리오처럼 그에 관련돼서 신의 선물처럼 느껴진다라고 적혀 있죠. 자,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힘든 국가들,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나라에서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이렇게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이유조차도 여기에 설명되어 있다시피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그리고 그 채택을 높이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점이고, 앞으로 우리가 이 선진국과 관련돼서 많은 이 pi 네트워크의 이런 신뢰를 얻고, 그리고 더 많은 유저들이 이 개척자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고 시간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진입 장벽을 낮추고 지금 현재 많은 유저 수를 보유하고 있는 파이코인이지만, 일단 이렇게 디지털 세계의 모든 혁명과 마찬가지로 적혀 있고 반발도 환으로 찌를 것이라고 예상되어 있다 적혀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잘 되는 곳에, 그리고 무언가 이렇게 혁명을 이루려고 하는 곳에는 반발도 심하게 있다고 적혀 있듯이 많은 난관을 헤쳐나가야 될 파이코인입니다. 현재 이게 scam이다 아니다 뭐 이런 부분도 아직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KYC 솔루션에 대해서도 이게 정말 센세이션한 부분인가 아닌가에 대한 이런 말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유저들의 이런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파이코어 팀의 이런 말 한마디에도 많이 달렸다고 생각하는데, 최근 들어서 뭔가 획기적인 AMA에 대한 내용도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최근 트위터 내용들도 뭔가 좀 새로운 소식이 없다는 점에서는 좀 아쉽지만, 일단 올해까지는 어떠한 진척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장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본다면 유저 수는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pi 생태계는 여전히 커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 그래도 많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적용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도에서 영어 주간지로 올라온 기사글을 살펴봤고요. 인도의 인구수가 14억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 1%만 들어와도 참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1억 4천만 명이 들어오는 거겠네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전 세계의 인구수로 따져봤을 때 pi 네트워크가 가야 할 길은 멀고, 그리고 앞으로도 확장될 수 있는 이런 여건도 굉장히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i network 원론적인 내용을 좀 다뤄봤고, 다음 소식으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